근데 둘 다 안 나왔어.
<laughs>
뭐야?
그런 거죠.
역시 확률이지. 알다가도 모를 확률.
누가 다른 오토임 썼어?
아, 오토앱은 노란색이랑 정신병원 초록색이랑 붙었어.
덫구.
아, 내가 오토웹을 썼는데.
아이고.
아, 젠장.
아이, 고양, 고양이 자식.
나 어그로. 나나나나 어그로.
네.
음, 작은 집, 작, 작은 집 아오지.
아이고.
아, 숨어있네.
어, 저 더 깐다. 더 까는 척 한 건가? 더 깔았네.
더 깔았어요.
음.
제가 지울게요.
저 다 똑같다.
일로 온다. <laughs> 네.
지웠어? 아, 지웠어?
음, 음. 어, 큰 집에도 더 깔았네요. <laughs> 지가 걸렸어.
아, 안 됐다.
아이템 줄까요?
아쉽다.
아, 그거 환생한다 했지. 아, 맵이 콜타워구나. 어, 공속 하나 있네.
큰 집에 덫 있어요?
아이고. 얘기를 하자마자 바로
<laughs> 엄청난, 엄청난 압박이다.
네, 스트라이크 썼다.
덫 이거 빠개, 빠개버릴게요.
아, 진짜 짜증나겠다, 근데. 강제 탈출에다가 두 명 후레쉬 들고.
어, 나한테 온다.
큰 집 덫, 큰 집 덫 부쉈어요.
헤헤. 난 갈고리 앞인데? 쓸 수 있을까?
스트라이커 없어?
있는데 갈고리 앞이야. 오케이. 스프린트가 없다!
아까 수인님 있던 곳도 빠겠어요.
오케이, 블라인드. 맞췄다.
덫을 깔아보시지, 거기에.
정말 사고나 해야겠다.
오, 왜 맞냐?
덫 깔렸어요?
아, 진짜. 아니, 안 깔렸어요.
일로 와라.
어, 맞췄는데.
헤헤.
어, 저기도 있네.
덫 들고 있어요.
음.
깝니당. 아이쿠.
저기 갈 거잖아, 그래.
헤헤. 아, 까비, 까비. 아, 이게 타이밍이 되게 맞추기 힘들어요.
아, 초레시 다 썼네.
뭐야, 다 썼다고?
어.
오케이.
저거로.
예.
어, 사보하는 사람한테 왔다.
예. 저 따라와요. 어, 뭐야, 여기도 더 깔려있네?
아이고.
돈 많이
<laughs>
온통 덫세상이네.
깔았네.
그러게요. 아싸. 그러면 저 스퍽 쓰고 저거 지울게요. 스퍽이 없었어. <laughs> 언제 썼지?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
더 깔았어?
몰라, 그래도 그냥 그랬어.
걸릴 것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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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어. 저, 저다 해체하지 마요. 저다 해체하지 마. 어, 저, 지, 어, 지가 걸릴 거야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모르면 좋겠다. <laughs>
아, 또 빨랐다.
<laughs> 오!
됐다.
뭐야.
<laughs> 됐다, 됐다, 됐다.
강종하겠다.
바로 지웁니다.
일단 저기 창문 덫부터 지워야겠어.
아, 왠지 저 갈고리, 갈고리 더 지가 밟아야지 꿀잼이네.
창문 더 깨져져 있는데?
아니, 아니요. 거기 말고 아까 저 걸렸던데.
아,
덫을 없애야 돼. 그리고
아, 참. 어, 아, 얘. 즉사일 것 같은데? 즉사인가? 기억이 안 나네.
예, 즉사예요. 아,
제 보레시를 잘 쓰시길 바랍니다.
그거 세시베님 들고 나가면 되겠다. 지하에 가네? 한방퍽 있는지 좀 봐주세요.
냉. 한방퍽 있다.
한방퍽이네.
음, 아기테이션, 브루탈 공속, 브루탈 공속 아기테이션 한방.
아씨, 나 맞,
반대쪽 문 열렸나요?
아니, 내 열다 걸렸어.
거기 말고 그 반대쪽은?
스트라이크 없는 데서 있네?
모르겠어.
왠지 열로 올, 올 뿐인데.
어, 나 없네. 더 썼네?
응.
어, 뭐 거기 있네? 덫은?
더 깔았어요.
깔았다.
어, 이 분 끝나고 와.
알았어.
문 다 열고 오고.
저거 덫만 지우면 제 덫 엄청 없을 텐데.
반대쪽 문 열렸나?
저 어그로요?
아, 어.
가 아니네.
반대 문 열고 올게요.
음, 캠핑한다. 나 초록색 주사기야, 이거.
문이 어딨어?
문 작은 집 쪽에 하나 있고, 큰 집에는 내 있는 데 있어.
저걸 열어야겠네 그냥.
어, 뭐하냐?
오, 돈 많다.
덫을 두 개 들고 있었구나.
근데 이 문이 너무 너무 평지인데?
아, 덫을 못 지었다.
지금 지금 고요 지금.
어,
저 스트라이크 있어요.
오, 한 방 아직 있네.
어.
판자 내릴게요.
저, 저 들어요, 저 들어요. 문 열어주세요. 문, 문, 문.
문, 문, 문.
네.
되겠다, 이제.
아씨!
<laughs>
판자 있어요, 판자.
돌아가, 돌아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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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간다.
아기테이션이니까. 어,
아, 한 방이어가지고.
더 아직, 더 아직. 뒤, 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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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.
간다, 간다, 간다.
이쪽은 문 열었어.
좆됐다.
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어, 한 방 끝났어.
어, 풀렸네.
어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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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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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. 살려줘. <laughs> 저분.
아, 기다려. 나 멀리 있어.
그냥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문 열고.
더, 더 깔았어요.
더 깔았다고?
음, 깔았어.
에, 에, 에. 일- 일단, 딴 데로 나갈게요. 어, 부숴주네.
일단, 일단 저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아.
열, 열려 있어요, 열려 있어.
아, 열려 있어요?
네.
아, 덫이 깔려 있는데. 들켰다.
어, 뭐야, 뭐야. 여기 덫 있다!
어,
<laughs> 뭐야. 트래커도 없잖아.
큰일 났다. 아, 나, 나 주스러 오네.
안 돼.
안 돼. 이걸 되나?
Agitation 때문에 안 될 거예요.
와, 겁나 빠르다. 와, 안 되겠네.
수인양은 살겠다.
아, 바로 주우러 간다. 또.
음, 견자단 해야 돼요.
견자단이 안 돼. <laughs>
<laughs>
수인양 못 살았어?
아, 이거는 될걸?
아,
이글?
이, 이게 올킬 당하나? 이렇게 농락했는데.
이제는 될걸?
저쪽은 갈고리 다 지웠는데. 뭐지? 저기 하나 있나? 저기 하나 있네.
딱 걸렸어.
오!
<laughs> 그, 그리하여 올킬을 당하였다.
재밌었다.
전 저녁을 먹고 오겠습니다.
예.